이 영상에서는 구글 시트와 구글 슬라이드를 이용한 인생 그래프 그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업은 그래프 해석에 관한 오엑스 문제를 해결하고 인생 그래프에 대해 간단히 알아본 다음 자신의 인생 그래프를 그리고 공유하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사전에 만들어 놓은 구글 시트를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 배포합니다. 첫 번째 시트에는 학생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픽셀 아트가, 두 번째 시트에는 그래프의 해석과 관련한 오엑스 문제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두 번째 시트의 오엑스 문제를 해결하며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합니다. 모든 문제에 대한 정답을 바르게 입력하고 첫 번째 시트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픽셀 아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학생들이 틀린 문제가 있다면 픽셀 아트가 바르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흥미와 도전 정신을 돋우고 교사는 클래스룸 대시보드를 통해 학생들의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사용된 기능은 조건부 서식으로 설정된 조건을 만족하면 서식을 바뀌게 만들 수 있습니다. 메뉴의 서식에서 조건부 서식을 선택합니다. 그 뒤 어떤 셀에 적용할지 선택하고 조건과 서식을 지정하면 됩니다. 간단하지만 잘 이용하면 업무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 구글 시트를 이용해 창의적인 수업 설계가 가능합니다. 동영상 사이트에서 인생 그래프를 검색하면 많은 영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학생들과 친근한 연예인의 인생 그래프를 이용하여 동기 유발을 할 수 있습니다.
교사는 학생들이 인생 그래프를 그릴 수 있도록 미리 표와 차트를 설정해 놓습니다. 교사는 만들어진 구글 시트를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 학생들에게 배포합니다. 이 시트의 학생들은 나이에 따른 삶의 만족도와 주요 사건을 적어 그래프를 완성시킵니다. 참고로 저는 삶의 만족도를 마이너스 십부터 플러스 십 사이로, 나이는 삼십에서 마흔 살 정도로, 그리고 사건의 개수는 열다섯 개 정도로 제한했습니다. 이러한 제한 조건을 주지 않으면 학생들이 만족도 범위를 지나치게 넓게 잡거나 사건의 개수가 너무 많아져 보기 싫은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구글 슬라이드를 통해 각자의 인생 그래프를 공유해 봅시다. 메뉴의 삽입, 차트, 스프레드시트에서를 차례대로 선택해 인생 그래프를 불러옵니다. 이렇게 불러온 인생 그래프에 텍스트 툴을 이용하여 나이와 삶의 만족도를 순서쌍으로 나타내고 사건을 간단히 적습니다. 완성 시 다음과 같은 모습입니다. 또는 귀여운 아이콘을 이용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완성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친구의 인생 그래프에 댓글을 달아 서로의 인생을 응원해 줄 수 있습니다.